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피지컬 컴퓨팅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떤 수업을 진행할지 간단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지컬 컴퓨팅은 여기 실제 세계와 상호작용하는 시스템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우리가 만들어 볼 피지컬 컴퓨팅 시스템이 보여져 있습니다. 자, 보면 지난번에 잠깐 봤던 거 있었죠. 우리가 만들어 본 거. 여기에 오렌지, 애플, 망고를 분류하는 모터가 있고요. 결국에는 이 모터를 가지고 이거는 오렌지야 라고 했을 때 모터가 이쪽으로 회전하고, 자, 애플이야 그러면 여기로 회전하고요. 또 분류를 해보니 이게 망고였어 라고 한다면 이쪽으로 모터가 회전하는 간단한 피지컬 컴퓨팅 시스템을 구현해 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Teachable Machine과 연계해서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런 걸 만들어 볼 건데, 자, 그럼 먼저 피지컬 컴퓨팅이라는 게 뭐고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무엇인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지컬 컴퓨팅이란 센서를 통해서 주변 세계에 대한 정보를 입력을 받고 이에 반응하도록 하는 상호작용 시스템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거 뭐냐면 현실 세계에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그 데이터를 센서를 통해서 감지할 수 있고요. 그걸 이용해서 결국엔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측정된 값이 우리 컴퓨팅 시스템에 들어가고요. 여기에서 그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 처리된 결과를 이용해서 우리가 어떤 동작을 하도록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즉, 측정한 데이터를 입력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입력받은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프로그래밍적으로 처리할 수 있고, 그걸 이용해서 다시 출력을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 일반적인 컴퓨터하고는 큰 차이가 없죠. 자, 그런데 피지컬 컴퓨팅은 일반적인 컴퓨팅과 차이점 뭐냐면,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입력을 받을 때 우리가 컴퓨터를 가지고 뭔가 입력한다라고 한다면 대부분 자, 키보드, 마우스를 생각을 할 거고요. 출력을 한다면 모니터를 생각을 할 겁니다. 또는 프린터. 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겠죠. 네, 피지컬 컴퓨팅에서는 다양한 센서가 입력 장치가 됩니다. 여기 오른쪽에는 예제에서 보면 여기 파란색 이런 부품 센서가 하나 있는데, 이 센서는 온습도 센서입니다. 즉 온도와 습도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이고요. 지금 온도가 23도다 또는 습도가 74%다 이런 식의 현재 실세계에 있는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센서입니다. 자, 그럼 이 수집한 측정한 값이죠. 이 값을 이 케이블을 통해서 자, 여기 있는 컴퓨팅 시스템으로 넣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사용하는 컴퓨팅 시스템 작은 컴퓨터입니다. 아주 초소형 컴퓨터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자, 이 초소형 컴퓨터의 데이터가 입력이 될 겁니다. 입력이 되는 걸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이용해서 처리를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처리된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해라 라는 명령, 즉 출력을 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지금 23도니까 온도 적당하고 습도 74%니까 적당하네요. 특별히 뭘 할 거 없네요. 그런데 만약에 측정을 해봤더니 온도가 30도가 넘어서고 습도가 지금 85% 넘어서 라고 한다면 상당히 덥고 습한 거죠. 자, 그럴 때는 뭐 에어컨을 동작하라든지 또는 선풍기를 동작하라든지 이런 명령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에어컨하고 연결된 스위치가 있다면 에어컨 연결된 스위치를 켜라든지 이런 작업들을 해줄 수가 있고요. 또는 이쪽에 모터를 연결해서 선풍기를 만들었다면 선풍기를 동작을 시켜라 라는 그런 명령어를 실제적으로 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연결된 장치들이 실제 동작을 하는 거죠. 자, 그런 것들이 피지컬 컴퓨팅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화면상에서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걸 이용해서 물리적인 출력을 해낼 수가 있는 게 피지컬 컴퓨팅입니다. 자, 그리고 배경 지식으로 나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아날로그 디지털이라는 게 나와 있는데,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측정하는 데이터들은 대부분 다 아날로그입니다. 자, 온도, 습도 계속 변하는 데이터죠. 그런 변하는 연속적인 데이터들은 다 아날로그 데이터입니다. 하지만 그걸 우리는 숫자로 딱딱 끊어서 얘기하죠. 23도, 25도, 습도 80% 이런 식으로 숫자 딱딱 끊어서 얘기하는데, 그렇게 딱딱 끊어져 있는 데이터들은 디지털 데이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날로그 데이터를 이렇게 디지털로 변환해서 보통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컴퓨터로서 처리하기 위해서는 아날로그 정보를 디지털로 처리해서 이 안에서 처리가 되고 그 내용을 가지고 다시 출력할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차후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피지컬 컴퓨팅을 이용해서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 잠깐 볼 건데, 이 피지컬 컴퓨팅은 이 보면 활용 분야가 되게 다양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게 모르게 이미 써왔던 것들도 많고요. 또 모르지만 되게 많이 활용되고 있는 분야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위쪽에 있는 그림에서 자, 자동문 시스템이 있고 주차 차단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물체를 인식하는 거죠. 또는 사람의 열을 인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동문 시스템 같은 경우는 사람이 여기 가까이 왔을 때 그 사람의 열을 인식을 해서 또는 사람의 거리 이런 걸 인식을 해서 특정한 거리에 이내에 들어오게 되면 문이 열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람을 인식하거나 또는 물체를 인식하는 센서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센서를 이용해서 자, 이 센서를 이용해서 뭐 1.5m 이내에 들어왔다 라고 하면 문을 열어라, 모터를 동작시켜 문을 열어라 라는 처리를 해주게 되는 거죠. 자, 그런 것들이 피지컬 컴퓨팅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많이 쓰고 있었고요. 또 그 외에도 이러한 미디어 아트 쪽에서도 상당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마 이런 공간 아트 쪽을 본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이 보면 여기에 이런 다양한 아트들이 표시가 되고 있는데, 이분 사람이 있는 부분만 빼고 지나가다든지 내가 손을 움직였을 때 그 손을 인식해서 그 부분만 변한다든지 이런 미디어 아트 쪽을 아마 경험해 본 사람들이 있을 건데, 여기처럼 자, 이런 것도 사람의 손 또는 그 사람의 위치 이런 것들 다 인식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그래픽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들도 피지컬 컴퓨팅을 이용한 예술의 분야입니다. 상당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했던 주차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리고 다양한 과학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이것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과학전 시간이라 이런 데 가서 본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이건 좀 넘어갈게요. 자, 여기 있는 예제는 이쪽에 있는 모래입니다. 모래를 이용해서 자, 위쪽에서 모래 높낮이, 즉 아래쪽에 있는 거의 높낮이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가 있고요. 그 센서를 이용해서 모래 높낮이 측정을 하고 그 측정된 높낮이에 따라서 색깔을 있는 LCD로 다시 뿌려주는 겁니다. 등고선이 있는 걸 그려서 뿌려주는 방식을 쓰고 있고요. 내가 기준 설정한 것보다 아래쪽에 모래가 더 파여 있으면 거기는 이렇게 물, 바다처럼 표현을 해주고요. 그 기준선 위쪽에 있는 건 이렇게 산처럼 표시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높이에 따라서 등고선을 그려주는 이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적으로 계속 변하는 거죠. 실시간으로. 높낮이를 바로바로 인식해서 이렇게 변경을 해줄 수 있는 이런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피지컬 컴퓨팅으로 다 구현한 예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런 로봇 청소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애물들을 인식하고, 즉 장애물이 있다라는 걸 센서로 인식을 하고, 그리고 공간에 대해서 인식을 한 다음에 그 공간에서 빠짐없이 청소를 해주는 로봇들이 있죠. 자, 이런 것도 피지컬 컴퓨팅이 적용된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상에서 이미 많이 쓰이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산업 분야에서도 이런 프로토타입을 설계하거나 또는 과학적인 실험을 위한 데이터 수집 이런 것들에서도 아주 폭넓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몇 년 전에 미세먼지 관련된 부분에서 이런 airflow, 즉 공기가 지구상에서 어떻게 순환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사이트가 있었죠. 이런 사이트들의 데이터들도 결국엔 다 센서로 수집이 되고 있습니다. 센서로 수집한 걸 시각화해서 이제 보여주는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것도 그렇습니다. 사람의 위치나 팔 이런 것들을 다 인식을 한 다음에 그걸 다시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이런 예제들도 다 sensing을 이용한 피지컬 컴퓨팅입니다. 자, 그럼 이런 sensing을 이용한 피지컬 컴퓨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센서로 다양한 정보를 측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측정한 정보들이 이렇게 작은 컴퓨터, 초소형 컴퓨터인 이런 마이크로 컨트롤러, 아주 작은 컴퓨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이크로 컨트롤러는 처리할 수 있는 마이크로 프로세서와 메모리, 입출력 패키지 이런 것들이 하나로 묶여 있는 작은 손바닥만한 컴퓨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그 중에서 다양한 마이크로 컨트롤러가 있는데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우리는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지금 아두이노가 숨겨져 있는데 그게 아두이노라는 작은 컴퓨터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작은 마이크로 컨트롤러의 정보를 집어넣기 위한 센서들이 있고요. 이 센서들이 다양한 걸 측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 같은 경우는 조도 센서, 빛의 양을 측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초음파 센서, 초음파를 내보내서 거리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여러 가지 가스, 예를 들어 뭐 어떤 이산화탄소 또는 뭐 어떤 것들이 얼마나 있는지 이런 것도 측정할 수 있고, 여기는 터치. 자, 손가락 표시가 있는 부분이죠. 여기에다가 손가락을 딱 대면 아, 터치가 됐다라는 걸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센서입니다. 여기는 마이크가 붙어 있어서 소리를 크기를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센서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실 세계에 있는 다양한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수많은 센서들이 있습니다. 자, 그 센서들이 측정한 데이터를 마이크로 컨트롤러에 보내고요. 자, 여기에서 처리된 내용들을 다시 이런 다양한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동작할 수 있는 출력으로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 소리 측정을 해봤더니 너무 소리가 크더라. 그러면 빨간색 LED를 켜서 지금 너무 소리가 크다라는 걸 사람들한테 가시적으로 알려준다든지, 여기에 소리의 크기를 수치로 표현한다든지 이것들이 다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부저 스피커. 이거는 소리를 내는 거죠. 간단한 삑삑 하는 소리를 내는 이제 부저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제 빛으로 표현할 수 있는 LED 이런 것들도 있고, 실제 모터들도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액추에이터들을 이용해서 단순히 모니터상의 글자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실제 사람이 바로 느낄 수 있는 이런 시각, 촉각 이런 부분으로 바로 느낄 수 있는 걸로 처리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액추에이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센서는 데이터를 입력하는 역할을 하고요. 액추에이터는 출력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처리, 이거는 마이크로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만들어 볼 것들은 뭐냐면 이런 피지컬 컴퓨팅을 이용해서 지금 이런 예제를 하나 만들어 볼 건데, 여기는 지난번에 해봤던 Teachable Machine이 있었죠. 자, Teachable Machine으로 오렌지, 애플, 망고 이걸 분류하는 모델을 만들어 봤었습니다. 자, 그게 지금 이 내용이었죠. 잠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Teachable Machine에서 이런 식으로 Teachable Machine 모델을 만들었고요. 각자 모델을 만들어서 했었고, 자, 이 애플 이걸 사진을 주면 얘가 애플이냐 오렌지냐 라는 걸 구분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App Inventor에도 한번 넣어 봤었죠. 그래서 이렇게 App Inventor에 그 내용을 넣어서, 자, 아래쪽에 Teachable Machine 여기 있었죠. 자, 이걸 이용해서 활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앱은 조금 더 기능을 추가한 건데 여기에 블루투스라는 기능을 추가해서 이제 여기에서 분류한 결과를 블루투스로, 자, 아두이노에 보낼 수 있습니다. 아두이노에 블루투스로 전송을 합니다. 그래서 자, 분류 결과죠. 자, 분류한 결과를 아두이노 블루투스로 전송을 하게 되면 아두이노에 연결되어 있는 모터를 이용해서 실제 분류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컨베이어 벨트에 쭉 사과나 오렌지나 이런 것들이 왔을 때, 자, 여기에서 모터로, 자, 모터가 있다고 한다면 여기에서 만약에 이쪽은 애플이고 여기는 오렌지야. 자, 그러면 얘가 만약에 애플이었다 라고 해서 이 방향으로 쭉 내려온다고 하면, 자, 모터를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애플은 이쪽으로 떨어질 겁니다. 그리고 자, 오렌지. 자, 오렌지가 왔어요. 여기는 오렌지예요. 오렌지라고 판단이 됐으면 모터를 다시 회전시켜서 이쪽을 막아주는 거죠. 그리고 오렌지는 내려오다가 이쪽 방향으로 다시 떨어질 겁니다. 자, 이런 작업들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 그러려면 이제 컨베이어 벨트부터 시작해서 구동하는 것들 여러 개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시간상 많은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공통 수업에서는 거기까지는 하진 않고 이렇게 모터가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만 간단하게 만들어 보는 예제입니다. 그래서 자, 앱을 이용해서, 자, 앱을 이용을 할 거고요. 거기에는 Teachable Machine이 적용이 될 겁니다. 그리고 Teachable Machine에서 과일을 이제 분류할 거고요. 자, 이 앱에는 태블릿에 있는 블루투스가 있었죠. 자, 블루투스 이용해 통신할 건데 여기도 블루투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블루투스 기기를 이용해서 여기에 분류 결과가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분류 결과가 여기로 가겠죠. 그럼 그 분류 결과를 여기서 처리해서, 자, 모터를 어느 정도 회전시켜라. 이 방향, 이 방향으로 회전시켜라 라고 하고 여기에도 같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LCD, 작은 LCD에도 결과가 표시가 되고 모터는 실제 움직여서 만약에 컨베이어 벨트가 있다면 거기에서 오렌지나 애플을 정해진 위치로 보낼 수 있도록 모터를 회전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태블릿에 설치되어 있는 앱과 그리고 앱에서 Teachable Machine이 적용이 되어 있고 Teachable Machine으로 과일을 분류한 걸 다시 블루투스로 보내서 모터로 동작시키는, 그래서 인공지능과 피지컬 컴퓨팅을 같이 적용한 예제를 같이 공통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후에는 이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자기의 아이디어를 내서 이제 개인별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건데 그 개인별 프로젝트 관련된 부분도 차차 주제 선정하고 또 그 주제에 따라서 이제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또는 어디까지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계속 피드백을 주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피지컬 컴퓨팅을 이용해서 이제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자, 피지컬 컴퓨팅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것도 프로그래밍을 한다고 했죠. 이 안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래밍. 자, 여기에서 프로그램을 우리가 작성을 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오렌지야, 결과가 오렌지라고 분류가 나왔어요. 그러면 만약에 if 결과가, 자, result가 오렌지냐, 그러면 자, 모터를 뭐 90도 회전해, 뭐 이런 식의 명령을 주겠죠. 자, 그럼 이런 명령을 줘야 되는 프로그램을 만들 거예요. 자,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 때 우리는 C 언어를 기반으로 만들 겁니다. C 언어. C 언어 기반으로 만들 건데 그 프로그램 소스를 스케치라고 불러요. 여기서는 스케치. 그래서 아두이노를 프로그래밍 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래밍 도구가 있고요. 여기에서는 C 언어 기반으로 이런 프로그램들을 만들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미 배웠던 파이썬하고 큰 차이는 없습니다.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로직은 다 똑같고요. 문법적인 면에서 이제 파이썬 같은 경우는 if문 다음에 내가 필요한 조건을 쓰고 콜론 찍어주는데 C 언어에서는 여기를 이렇게 물음표, 아니 물음표가 아니죠. 괄호를 이용해서 구분한다. 뭐 이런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 나머지는 거의 비슷하고요. 그래서 그런 약간 다른 점 몇 가지만 보면 이미 배웠던 파이썬 문법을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C 언어라고 해서 뭔가 엄청나게 새롭게 어려운 언어를 배운다가 아니라 이미 배웠던 파이썬과 큰 차이가 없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가장 기본적인 사용법, 그리고 아두이노가 어떤 식으로 동작하는지, 이런 센서나 액추에이터들을 어떻게 여기에 이렇게 지금 막 꽂아 있죠. 이렇게 꽂아 있는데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여기 보면 대체 이건 뭔지 이런 것들을 설명하면서 하나씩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지컬 컴퓨팅 시스템에 대한 기본적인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